김용민 의원도 노상권 수첩의 A급 수거
그래서 노상원 A급 수거 대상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계엄 됐으면 죽었을 거예요.
대상.
<laughs> 자, 아니 그, 그 법사위에서 뭘 할 때마다 그 생각이 나요. 어, 저 양반 그때 갈 뻔했지.
<laughs>
<laughs> 자, 어떻게 고쳐진 겁니까? 정리 좀 해주세요.
아, 예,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수사
네.
국회 통과된 법이 후퇴를 했다.
인력과 기간을 늘리는 것이 이제 기본 베이스였고요. 그거 말고 이제 중계에 대한 내용들이 재판 중계에 대한 내용들이 좀 들어갔고요.
네.
그다음에 수사 대상을 확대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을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고소 고발 사건도 관련 사건 범죄에 집어넣어서 수사를 더 확대할 수 있게 만들어 두었죠.
어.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 내용이고, 그거 말고 어, 이제 특검에서 지금 어, 수사를 진행하거나 재판 공판을 진행하면서 어, 법원과 마찰이 있거나 법의 해석이 불분명한 것들에 대해서 요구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뭐 디테일한 것들이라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런 부-, 부분들을 좀 고쳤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이제 일심 중계하기로 돼 있잖아요.
허접하게 해놓고 나중에 어쩌려고?
네.
의무 중계. 근데 그 조항 중에 그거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조항 중에 보면 특검이 기소한 것만 그 중계 의무가 있던데 지금 지귀연 판사가 재판하고 있는 내란 재판은 특검이 기소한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중계는 의무가 아닌 겁니까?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거는 정리가 됐고요. 사실은 그 저희가 개정안을 만든 법사위 통과한 안도 어, 그 특검 수사 대상을 다 의무 중계하도록 했지 특검이 기소한 것만 중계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
어.
근데 또 지귀연이 법기술을 부려서 이첩받은 거는 아니다 이런 주장을 했죠.
어. 예. 예.
그래서 요번에 아마 수정안에는 이첩받은 내용도 포함한다라는 것을 집어넣긴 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무조건 강제가 되는 겁니까, 이제?
네, 아니, 네.
그런데 핵심은 저희가 이제 법사위에 통과시켰던 안은 법원이 의무 중계를 실질적으로 의무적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예외를 매우 제한적으로 만들어 놨는데, 요번에 수정안을 내면서 예외를 폭넓게 다시 바꿔버렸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어, 후퇴한 법이죠. 의무 중계 관련해서는.
어, 의무 중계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어쩔 수 없이 기권을 하게 됐던 것이고, 수정안에 대해서는 원안을 고수해야 된다는.
기권을 한 이유가 있었네.
어떤 식으로 폭넓어져 버렸어요?
어,
하여튼 사법부가 안 해.
그렇죠.
네, 약간 불허할 수 있도록 여지를 조금 더
지귀연이
아,
넓힌 측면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내란 특검에 대해서는 법사위 원안은 의무로
그래요?
지귀연 그대로 괜찮은가?
중계하도록 어, 직위원 어, 그 재판
했는데, 예.
맞아요.
포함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었는데 아마도 그것이 조금 수정이 됐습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이 수정이 된 건데요.
판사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그 중요한 부분인데,
어떤 거냐면요. 어, 기존 법에는 만약에 이제 재판부가 헌법에 그 공개를 비공개를 할 수 있는 사유들이 있긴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비공개를 할 거면 검사와 피고인의 동의를 다 얻어서 해라 라고 예, 좀 제한을 해놨어요.
양쪽 모두. 예.
근데 그 조항이 다 삭제돼 버린 겁니다.
아, 그러면 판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이게,
결국에는 지금 재판도 공개가 원칙이에요. 재판을 공개하라고 헌법은 하고 있는데 어, 비공개를 하는 게 판사가 자의적으로 아 이건 비공개, 이건 비공개 이렇게 결정해서 비공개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특별재판부의 필요성.
아, 이게 문제네.
근데 중계도 또 그래서 그 중계를 함부로 중계 못하게 하는 것을 막아놨는데 그게 다시 열려버린 겁니다.
응. 그 노사, 예를 들어 노상원 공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모르잖아요.
네. 전혀 모르죠.
완전히 깜깜이거든요.
네.
네.
이것도 중계할 수 있었는데 이건 여전히 비, 비공개로 할 가능성이 높네요, 지금.
이제 직위원 어 직위원 판사의 인제 권한으로
그럴 가능성이
그렇죠.
불허할 수 있는 가능성이 쪼끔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안은 의무였는데 이게 약간 쪼끔 예외 사항을 쪼끔 더 넓힌 거죠.
이거는 진짜 아쉽네.
쪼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예, 이 대목은 아쉽네. 아니, 그 특검 기간을 연장하고 뭐 인력을 증원하고 하는 거는 특검법 개정한 보-, 보-,
네.
취지죠.
개정하고자 했던 취지니까 이거는 됐는데 그중에서 이제 중계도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었는데 이게 지금 약 후퇴군요.
네.
내란 특검의 가장 핵심은 중계였어요, 사실은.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내란 특검에서는 수사 인력을 늘리는 것도 뭐 필요하다고는 하지만 특검이 생각했을 때에 가장 지금 당장 필요한 느낌, 필요한 부분은 사실 중계라고 봤거든요.
논란은 차단하는 게 맞지만 답답하네요.
그 노상원 같은 경우, 노상원 재판 같은 경우는 알아야 뭘 거기다 대고 비판을 하든 아니면 뭘 더 요구하든 아니면 취재를 하든 하죠.
그러니까 일 일단 이제 일소위에서 저도 인제 그 고 의무 규정에 대해서 저도 찬성하고 고 원안이 통과되길 바랬는데 또 약간 또 이렇게 다르게 생각해 보면 이게 헌법 백구 조 어 논란이 될까 봐 이게 또 뭐 나중에 이제 재판에 이렇게 그 이 뭐 효 유효 여부에 대해서 논란이 될까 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 열어두신 게 아닌가.
그럼요.
일단 좀 그렇게 우회적으로 생각은 해 봅니다.
네.
예.
재판 중계와 공개는 달라요. 이거를 구별해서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도 재판은 뭐 공개하고 있다라고 얘기 법원은 하고 있습니다. 그 공개는 방청석에 누구든지 가서 볼 수 있다가 공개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 그렇죠.
근데 노상원은 아니에요.
노상원도 아닌데 이제 기자들이 가서 취재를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공개 재판은 기자들이 취재해서 기자들이 이해한 만큼 재판이 공개가 되는 개념이에요.
예.
근데 중계는 그냥 티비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죠. 누구나.
예, 윤석열 탄핵 재판 하듯이 티비로 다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거르지 않고 통으로 다 볼 수 있어서 그 재판 자체가 역사적 기록이죠.
그래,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기자의 해석 필요 없이.
예.
예.
근데 그 그 중계도 인제 생방송은 아니고 녹화가 되기 때문에 녹화로 이제 중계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그 정말 중요한 뭐 국가 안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은 법원에서 자체적으로 어 그 조치를 할 수 있다 있었다.
맞아요.
그 저희 원안은 그랬습니다.
맞아요.
근데 노상원 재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상원의 깜깜이 재판.
공판에 제가 듣기로는 그 증인의 변호인도 못 들어오게 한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기자는 물론이고 증인의 변호인까지 못 들어가는 거니까 아무도 몰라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중요한 재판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중계 규정을 강하게 둔 거예요. 뭐 잘 아시겠지만 공개 재판의 예외로 두는 게 국가안보, 공공안녕질서 뭐 이런 것들인데요. 어, 법원은요.
빨리 손을 쓰지 않으면 못 볼 꼴 볼 듯.
정보자만 나오면 무조건 다 비공개합니다. 진짜 그게 국가 안보랑 상관없어도 정보 얘기만 나오면, 그러니까 저, 국정원이라든가 군사 정보 기밀 이 비슷한 것만 얘기만 나오면 다 비공개예요. 그 내용 보면 말도 안 되는 허접한 얘기거나 그 사람들이 잘못 저지른 범죄.
노상원은 현, 현재 군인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일반인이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너무 쉽게 비공개를 한다는 거죠.
그 정말 지금 당장 그러면 노상원 재판을 공개할 방법이 없어요? 공개하게 만들?
그 지귀연 판사의 권한으로 하는 거라서 어 그 부분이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노상원에 대한 재판이 좀 공개가 되고 어 무엇이 문제인지 쟁점이 좀 드러나야 내란 특검의 노상원 관련 수사도 좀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마음이에요? 야, 그러니까요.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특검도 못 들어가잖아요, 거기에.
그 노상원 관련해서 특검이 진행이 잘 좀 안 되고 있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 재판정에서 오가는 이야기를 알 수가 있어야지.
네.
그러면은 이거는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야, 내란 전담 재판부 필요한 거 아니냐.
네.
네, 맞습니다.
대통령도 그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던데 위헌 아니라고. 그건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요?
아우, 뭐 당연히 위헌 아니죠. 우리 헌법에는요.
네.
판사의 자격은 법률로 정하도록 하고요. 법원의 조직도 법률로 정하도록 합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국회가 정하면 돼요. 그래서 내란 전담 그럼요.
사법부가 법을 못 만들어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laughs> 사법부가 다 법을 만드는 것 같잖아요, 느낌은.
내란 <laughs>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드는 것이지 특별 법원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어.
그러다 보니까 서울 아, 예, 맞아요.
기존의 판사들 중에 그죠?
기존의 판사들 중에 추천받아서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서울중앙지방법원에 현재 한 스무 개 정도의 형사 합의부 재판부가 있습니다.
대법원장 네가 해라.
대법원장이 해라. 대법원장 인사권은 있으니까.
예.
대신에 누구를 보낼지에 대한 추천은 적어도 어,
위원회를
위원회를 구성해서.
대법원장이 아닌 예, 위원회를 구성해서 해라.
구성해서 해라.
어.
이거 얼마나 합리적이고 공정합니까? 그리고 비상한 상황은 비상한 조치를 해야죠.
맞습니다. 법원은 기본적으로 지난 그 대선 기간 중에서 중에 그 공직선거법 위반 그 파기환송 사건을 통해서
예.
네.
법원 스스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판사 삼천 명을 이끌고 선거 아 그 정치판에 뛰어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논란 그 비난과 비판을 그 스스로 자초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게다가 지귀연 재판부의 저런 행태 때문에 국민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내란 관련해서 지금 관계자도 많고 영장 기각까지.
그리고 영장 기각까지.
그래서 그러면 좀 더 어 좀 더 공정성을 법원 스스로 신뢰를 확보하라는 차원이에요.
음.
내란 재판부 관련해서는. 그래서 그것은 대법원장의 인사권을 인정을 해주고 그 범위 안에서 법원 조직법의 그 법 이 그 법 테두리 안에서 <clears throat> 재판부를 구성하라는 거죠.
맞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 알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조중동이 처음에 그런 식으로 기사를 내서 그런 건데 내란 특별재판부 혹은 내란 전담재판부 하니까 김어준이 판사로 가는 거냐 막 민주당이 아무나 자기가 원하는 사람 판사로 자격도 없는 사람 뽑아가지고 그렇게 할 줄 알, 그렇게 하는 줄 알고 이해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게 아니고 지금 기존의 사법부 내에 있는 판사들이죠.
맞습니다.
예. 그 판사들을 다만 법원이 마음대로 고르거나 뭐 그 자기들 시스템으로 하는 게 아니라 외부의 위원회가, 위원회가 추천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 외부위원회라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그 대법원에서 구성하는 위원회인 거죠. 사실은.
아, 그래요?
그, 예, 그 내부적으로 추천을 하는 걸로 봐도 됩니다.
그렇죠. 네, 그 법은 뭐 만들기 따라 다르니까 내부 위원회라고 봐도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제 반대로 그러면 조희대는 무슨 짓을 했느냐. 어, 지난 법관 인사 때 수원지방법원에 있던 판사들을 다 중앙으로 와서 영장 전담을 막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렇죠. 세 명을 한꺼번에. 예. 어.
내란 재판이 들어오더라도 막아내겠다 법원이. 그렇게 읽혀요.
얼마나 편향돼요.
예, 자기네들은 그렇게 해놓고 지금은 내란 사건은 전 국민이 피해자예요. 이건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법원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예.
위자료 인정했잖아요, 국민들에게. 전 국민이 피해자인 사건에 국민 주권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하면 국민이 직접 이 재판을 감시하고 견제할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죠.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드는 것과 의무 중개는 사실 같은 궤입니다.
지금 이 체제를 못 믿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귀연 못 믿겠다는 거예요. 난 못 믿겠어요.
지귀연 판사는 형사소송법을 위반했어요. 법을 위반한 판사가 재판을 하는 게 맞습니까?
예.
윤석열에 대해서 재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뭐 제, 뭐 어떤 식으로든 뭐 공소기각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윤석열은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이런 재판부 어떻게 믿겠습니까?
게다가 그 십이월 달까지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그거 자체가 불안하죠.
불안하죠.
저는 그래서 어 이번에 우리 민주당 원내대표 원내지도부가 약간 좀 타격을 입으셨는데 지귀연 탄핵으로 이 사태를 돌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귀연.
조언을 드립니다.
제 정말 저는 옛날부터 주장했어요. 지귀연 탄핵해야 된다고.
<laughs> 우리,
이렇게 파면하는 사례를 남겨야 돼요.
판사도 파면해야 한다.
그래야지 법관이
맞아요.
끌려 다니지 말고.
정말 법을 지키면서 재판을 해, 해야 된다. 이게 사례를 남겨야 됩니다.
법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구속기간 계산할 때도 어떤 거는 빼고 이거 완전 진짜 엉망진창인 것이잖아요.
역사상 사례가 없어요.
네.
날을 시로 계산하는 사례가 없습니다.
네.
우리 김용민 의원은 오늘 초선 때부터 초강성이었거든요. 예.
아니, 부드러우세요.
아, 생각보다 아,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부드럽습니다. <laughs> 잘 아시잖아요.
강성 두 분이 나와가지고 아주 죽이 착착 맞는구나 아주. <laughs> 자, 판사 탄핵해야 한다. 예.
대통령은 그렇게 말할 수밖에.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제 감정은 배제하고 방향은 정해졌으니 전문적으로 한번 해보자. 거기에 아마 그 보완수사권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죠? 그러니까 대통령 생각은 그런 것 같아요. 보완수사권은 절대 안 된다? 혹은 보완수사권은 반드시 필요하다. 둘 다 그렇게 단정하지 말고 전문적으로 집중적으로 토론 한번 해보자 이거. 이렇게 그런 자세이신 것 같거든요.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검찰 출신으로서.
그 인제 보완수사권은 아 기본적으로 폐지하는 것이, 그러니까 보완수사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수사기소 분리의 대원칙에 맞습니다.
음, 수사권을 안 줘야 되니까. 예.
그렇죠. 그 그것은 너무나 대원칙에 맞는 거고 실제로 인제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바람직한 방안을 생각해 보자."
예.
이런 취지이시고 저는 이렇게 열려 열려 있는 어 자세로 우리 모두가 그 부분에 대해서 바람직한 방안을 도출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보완수사권을 검찰에 지금 남겨두게 되면 지금 공소청에 공소청 검사와 그 직접 수사, 그러니까 수 보완 수사를 하는 수사 인력이 남습니다.
어. 그렇겠죠.
그 이 보완 수사권 자체가 과거에 검찰 수사권 그 축소 그 법안 진행 과정에서 등과 같은 역할을 하죠.
어, 한동훈의 등 집어넣어.
맞아요. 딱 그거예요.
네. 음.
등과 같은 역할을 해서 이것이 무한히 확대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이 보완 수사라는 이유로.
원래 이제 요거 요거 요거로 제한하려고 했는데 그 뒤에 등자를 하나 붙이는 바람에 그 외 모든 걸 다 하는 걸로 바꿔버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대통령 이 명예훼손 수사도 직접 수사한 거 아닙니까?
예. 음.
윤석열 정부에서. 그래서 이 보완 수사권을 검찰에 공소청에 남겨두는 그런 것은 그런 어 문제점이 크다.
음.
그러니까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하고 그러면 이것을 남겨두지 않을 경우에 어떤 대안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충분히 대안을 마련할 수 있다.
음.
보완 수사 요구를 통해서 그 부분은 해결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검찰에 더 이상 수사 인력을 남겨두지 않는 것이 이 수사기소 원리, 수사기소 그 원칙에 대 부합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남겨두면 선택적 보복 수사, 선택적 봐주기 수사를 보완 수사라는 형식으로 계속하게 될 가능성이 높죠.
음. 이게 보완이 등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수사권이 되는 거죠. 보완자 빼고.
수사권이 되는 거죠.
예.
네. 저희 법사위에서 이 부분에서 저랑 아주 의견이 제일 잘 맞는 <laughs> 의원님이신데 저도 거의 같은 의견이고요.
음.
대통령께서는 국정의 총 국정운영 총책임자이시니까 어, 그렇게 다양한 의견 듣고 토론하고 냉정하게 결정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건 저는 당연히 그렇게 하- 말씀하셔야 된다고 봐요.
대통령은 또 그런 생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이재명 검찰의 피해자니까 저 심리적 바이어스 걸려가지고 한쪽으로 몰아갈 것이다.
음.
거기에 대해서 그거 아닙니다.
네.
라는 의미로 그 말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예.
어, 하여튼 그렇더라도 어, 저는 이제 보완 수사권 남겨두면 안 된다라는 입장에서 뭐 토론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말씀을 드려보면 해외 사례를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외국은 어떻게 하고 있나?
해외는 어떻게 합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예.
외국은 그러면 검사가 직접 보완 수사 안 하면 나라가 망했을까?
음.
아닙니다. 외국은요, 대부분 보완 수사 요구로 처리하고 검사가 직접 수사하지 않기 때문에 보완 수사도 어, 경찰 수사기관이 다 합니다.
요구?
보완 수사를 요구하거나 보완 수사를 위촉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해요.
음. 그러니까 검사가 자기 휘하에 수사 요원들을 데리고 있지 않다는 거죠.
전혀 데리고 있지
음.
네.
않고요. 그.